자, 오늘 저한테 맡겨주신 거는요, 레거시 에딘제코 팔진을 맡겨주셨는데, 제코는 폭격기야 라는 닉네임을 갖고 계시는 분인데 레거시 에딘제코 팔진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팔진을 스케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제 굴리트 팔진 실패하고 왔거든요. 과연 이분 거는 성공하실지. 자, 여러분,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알파메일 소다 이원상 내일 방송 안 키겠죠? 왜? 일월 일일 넘어가는 날이니까요. 하지만 베타메일도 아니고 시그마메일 영미터는 <laughs> 내일 방송 킵니다. 형도 좀 놀아보라고? 우리도 쉬게? 아니 씨발, 놀 사람이 있어야 놀지. <laughs> 왜 그래 나한테. 자, 붙으면 백칠십육억짜리 양발잡이 레거시 에딘제코 팔진이고요. 저는 오늘 이거 누르면서 방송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가자! <laughs> 자, 오늘의 마지막이 되겠고요. 자, 이 친구가 맡겨준 거는 호날두 십진입니다. 네, 이 친구가 맡겨준 거는 호날두 십진이고요. 아, 이을용님이 재물이야. 이을용님이 재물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거를 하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어제 이제 이을용 십진을 제 지인이 이제 성공을 했는데, 저는 날두 십진을 한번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을용님이 이번에 풀리면서 좀 전체적으로 십진 터진 카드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 확률을 어, 좀 받쳐줬다고 생각을 하고 이을용님 네 개 다 실패하면서 날두 십진 성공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거부터 터트리고 넉넉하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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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터트, 터트리고 터트리고. 자, 이렇게 보니까 칠진이 진짜 안 부, 아, 팔진이 진짜 안, 아, 팔, 구진이 진짜 안 되는 거긴 하다. 삼펑 일부 가자고요? 어림도 없어요. 저 그냥 계속 터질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이거 <laughs> 누르는 족족 계속 터져, 내가 봤을 때. 그지? 터져주고 마지막으로 이을용 형님까지 터뜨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붙으면은 삼백사십오억짜리 날두 십진이거든요. 아, 솔직히 마음 같아서 이거 넣고 싶거든? 마음 같아서는 저거를 넣고 싶은데 램지 세 개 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 붙으면은 날두 십진에서는 이제 두 번째 날두 십진이 되는 거거든요. 오늘 저는 이거 누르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메커 메시 리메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원상이 오늘 레전드던데 저도 레전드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갑니다. 아, 진짜 나 이 야밤에 씨유알 준비돼 있거든? 이제 피파 모바일 사 년차인데 십진 하나만 줘. 이 정도로 열심히 오래 했으면은 진짜 하나 챙겨주실 때 됐잖아. 그지?
와! 와! 와!
최초로 붙은 거 아니야, 시카?
오, 진짜 호날두 형님 진짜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 진짜. <laughs> 와, 진짜 여러분 진짜 피파모바일 사 년차 만에 처음으로 십진 성공했어. 와, 진짜 너무 벅차다. 와, 와 진짜 심장 겁나 뛴다. 와, 원상이한테 자랑하러 가야지. 아싸, 원상이한테 자랑하러 가야지.
호날두 십칠인 줄. 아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빨려 들어갔냐고.
아, 뭐야. <laughs>
저 오늘 파토 반데이크 칠진 붙였습니다.
야, 그거보다 내 십진 게 더 중요해. 아, 랜더씨 이거 나한테 팔면 안 돼. 나 이거 진짜 그냥 평생 들고 있을게. 와, 랜더씨 나 이거 나한테 팔아주면 안 될까? 아, 나 진짜 이거 내 부적으로 진짜 평생 들고 있게. 와, 하필 또 호날두야. <laughs> 진짜 또 하필 호날두예요. 와, 심지어 렌다씨가 내 방송 한 삼 년 차란 말이야. 내 방송 진짜 삼 년째 봐주는 친구인데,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와. 저 당분간 오픈톡 프사 호날두로 바꿉니다. 와, 진짜 리얼 <laughs> 뽕이 안 가네. 와. 아, 진짜 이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줘서 진짜 너무나 고맙고, 아, 나 진짜 바로 지금 저 프사 바꾸러 갑니다. 와, 나 진짜 십진 눌렀는데, 아, 솔직히 진짜 기대 안 하고 눌렀거든. 그냥 봐봐 여러분, 이게 진짜로 기대를 안 해야 된다니까? 자, 기대 안 했거든요. 왜냐면 하도 십진을 많이 실패를 했잖아, 사 년 동안 내내. 친구가 진짜 오래 기다려준 거 너무나 고마운데, 아, 너무 솔직히 말해서 기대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아씨 모르겠다 하고 누르고 퇴근해야지 하고 그냥 가리막 올리고 있는데 초록색이 있는 거야. 너무 감동스럽다 진짜. 저 그냥 평생 호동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저 뭐야 배경화면 바꿨고요. 제 배경화면입니다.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예. 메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진짜 그런 개가 다 있냐 진짜. 그 새끼 축구 X요. 우리 날두 형 보고 좀 축구 좀 배우라고 좀 전해주십시오. 와, 와 진짜 레전드네 진짜. 와. 아니 근데 진짜 재료로 우리가 그냥 농담으로 막 그랬잖아. 재료로 막 메시 넣자. 근데 진짜 메시를 넣어서 이게 성공이 됐네. 방송하는 사람 중에서 최초잖아. 와. 아무튼 이렇게 해서 날도 쉽지 성공하고, 와, 저도 오늘 기분 좋게 마무리하겠네요. 와, 이가림막 쓰고 좀 뭔가 잘 풀려. 이거 만들어준 친구 참 고맙구만. 아씨, 진짜 씨발 존나 별것도 아닌데 존나 눈물 날 것 같아. 와, 사 년 내내 도전했는데 진짜, 와, 진짜 별것도 아닌데 저거.
어, 본계에 살려고요 저거. 어, 본계에 업어 올라고. 원래 백사날드 십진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 서버에. 제가 옛날에 하나 샀었다가 어 이제 그거를 다시 팔았었는데, 아 이거는 내가 진짜 그냥 부적으로 들고 있어야겠다. 이 올 한 해 잘 되게 해달라고 그냥 본캐에다가 사놓으려고요. 어. 맞아요, 진짜 첫 십진이 심지어 거기다가 호날두라서 더 약간 그게 있어요. 제 첫 십진은 진짜 호날두나 손흥민이길 바란다라고 이제 자주 얘기했었는데, 와 진짜 그게 호날두가 됐네. 아 진짜 별것도 아닌데 와. 자, 오늘의 마지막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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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스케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저한테 맡겨줬거든요. 아, 앞에 이미 다 터지고 왔나봐. 이거 굴리트 칠진이랑 테오 팔진까지 맡겨줬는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미 이을용님은 저기 뭐야 저 세상으로 가신 것 같고요. 자, 일단 굴리트 칠진부터 가겠습니다. 나 오늘의 이 상태라면 뭔가 하나 성공할 것 같아. 응, 어림도 없어. 월배 테오 팔진 성공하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테오 팔진이고요. 은근히 이제 노풀기가 또 잘 되는 게임이거든요. 자, 사 점 칠 칸 팔 칸으로 월배 테오 팔진 붙으면 오천칠백억짜리 가겠습니다. 고. 자, 이거까지 성공하면서 오늘 진짜 박수 치면서 퇴근하자. 개준이 미안해!